안녕.
안녕하세요. 쌩콩TV 콩콩입니다.
생글입니다.
힘든다.
안녕하세요. 쌩콩이 엄마입니다. 오늘은 팥죽할멈과 호랑이라는 전래동화를 읽어드릴 거예요.
근데 책에서만 나오니까 안 무서워요.
음. <laughs> 네, 아이들이라서 호랑이가 정말 나올까봐 무서운가 봐요. 그러면 어떤 이야기인지 읽어보겠습니다. 산골 마을에 혼자 사는 할머니가 팥밭을 매고 있었어. 에고, 누가 대신 일해준다면 날 잡아가다도 좋겠구먼. 밭일이 너무 힘들어서 할머니가 혼잣말을 한 거야. 할멈, 그 말 진짜지? 그때 누군가 대답을 하더래. 그럼 한 입 갖고 두 말 할까? 응, 응. 할머니가 말이 끝나자마자 호랑이가 나타났지 뭐냐. 할머니는 너무 놀라 벌러덩 나자빠져서 벌벌 떨었어. 호랑이는 네 발로 팥밭을 헤집으며 금세 밭을 매놓았지. 이제 밭일을 끝냈으니 잡아먹어도 되겠지. 호랑이가 입을 쩍 벌리고 달려들었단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 할머니는 시간을 끌며 꾀를 생각해냈단다. 에이구, 팥죽도 못 먹고 죽을 생각에 눈을 못 감겠네. 팥이 여물면 죽을 쓸 테니 그때 오면 어떻겠냐?
뭐.
호랑이 생각에도 할머니 말이 맞는 것 같았어. 옳지. 팥죽도 먹고 할멈도 먹고. 호랑이는 할머니 말대로 하기로 했지. 어느덧 겨울이 되자 할머니는 팥으로 죽을 썼단다. 가마솥에서 설설 끓는 팥죽을 휘휘 젓다가 슬피 울었지. 할멈 할멈, 어찌 그리 슬프루? 알, 알밤이 떼구르르 굴러와 물었지. 호랑이한테 잡힐 게 뭐 슬퍼서 운다. 맛난 팥죽 한 사발 주면 도와주지. 알밤은 팥죽을 다 먹고 아궁이 속에 쏙 숨었어. 할멈 할멈, 어찌 그리 슬피 울으? 새똥이 부지직 부지직 걸어와 물었지. 호랑이한테 잡아먹힐 게 슬퍼서 운다. 맛난 팥죽 한 사발 주면 도와주지. 새똥은 팥죽을 다 먹고 바닥에 납작 엎드렸어. 할멈 할멈, 어찌 그리 슬피 울으? 절구통이 뒤뚱뒤뚱 걸어와 물었지. 호랑이한테 잡힐 게 슬퍼서 운다. 맛난 팥죽 한 사발 주면 도와주지. 절구통은 팥죽을 다 먹고 부엌문 뒤에 숨었어.
할멈 할멈, 어찌 그리 슬피 울어? 멍석이 도르르 굴러와 물었지. 호랑이한테 잡힐 게 잡아먹일 게 슬퍼서 운다. 맛난 팥죽 한 사발 주면 도와주지. 멍석은 팥죽을 다 먹고 부엌문 앞에 숨었어. 할멈 할멈, 어찌 그리 슬피 울어? 지게가 쿵쿵쿵 뛰어와 물었지. 호랑이한테 잡아먹힐 게 슬퍼서 운다. 맛난 팥죽 한 사발 주면 도와주지. 지게는 팥죽을 다 먹고 대문 뒤에 숨었어. 밤이 되어 캄캄해지자 드디어 호랑이가 왔단다. 할멈, 팥죽은 끓여놨겠지? 그럼 한솥 가득 끓여놨으니 실컷 먹으렴. 할머니는 일부러 큰 소리로 말했어. 겁에 질린 걸 들키지 않으려고 말이야. 호랑이는 성큼성큼 부엌으로 들어갔어. 맛있는 팥죽 냄새에 침을 질질 흘리고 코를 킁킁 대며 솥뚜껑을 열었을 때야. 아궁이 속에 숨어있던 알밤이 톡 튀어나와 호랑이 눈을 때렸어. 아이고 내 눈깔. 호랑이가 눈을 감싸고 펄쩍 뛰었지. 그러다 그만 쇠똥을 밟고 철퍼덕 미끄러졌지 뭐야. 아이고 구린내야. 쇠똥이 범벅이 되어 허둥지둥 문바, 부엌문을 넘을 때야. 절구통이 떼굴떼굴 굴러와 납작하게 밀어버렸지. 아이고 아야야, 호랑이 살려. 납작해진 호랑이를 멍석이 도르르 말아버렸어. 에구구구, 이번엔 지게가 호랑이를 지고 공중공중 뛰어서는 강물에 퐁당 빠뜨렸단다. 알밤, 쇠똥, 절구통, 멍석, 지게가 한편이 되어서 호랑이를 혼내주었다는 이야기야. 할머니는 호랑이를 물리쳐준 친구들과 팥죽을 나눠 먹으며 재미있게 살았단다. 끝. 이 이야기는 알밤, 쇠똥, 절구통, 멍석, 지게 이렇게 할머니 이렇게가 한편이 되어서 호랑이를 혼내주었다는 건데, 작고 약한 존재이지만 함께 힘을 합치면 이렇게 무섭고 어마어마한 호랑이도 물리칠 수 있다는 교훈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도 어, 쌩콩TV 어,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내일 또 뵐게요.
안녕.
안녕.
이거 할래요.
안녕.
이거.
음, 음.